오늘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몬트리올이 데미도프 선수 엔트리 레벨 계약을 서-, 했네요. 아, 이렇게 빨리 들어올 줄 몰랐습니다. 사실은. 아, 이렇게 빨리 들어올 줄 몰랐고, 예, 음, 삼 년 계약입니다. 역시나 이제 일반적으로 기본적으로 이제 뒤에 이제 또 엔트리 레벨 관련해가지고 조금 이야기가 나오겠지만 삼 년 계약을 할 수 있는 나이기 때문에 데미도프 선수 삼 년 계약을 하게 됐고요. 예, 예, 몬트리올 뭐 당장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선수가 이제 짐 싸고 벌써 온다 그러거든요. 어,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당장에 이 하이프이 굉장히 많이 지금 들어가 있기는 한데 몬트리올 팬들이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NHL 레벨에서는 백 퍼센트 지금 당장 성공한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성공, 이 말의 핵심은 지금 당장이에요. 지금 당장. 그렇기 때문에 이 올해는 좀 기대보다 좀 덜한 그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 뒤에 또 이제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려를 해봤을 때는 올해 경기를 안 나와도 전혀 이상하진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올해 몬트리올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안 나와도 전혀 이상하진 않은데 뭐 어쨌든 그런 내용도 좀 들어가게 될 겁니다. 어쨌든 결론은 삼 년 엔트리 레벨 계약을 하게 됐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게 되고요. 공식적으로 이게 발표가 됐죠. 어, 엔트리 레벨 계약, 음. 삼 년 계약 이게 발표가 됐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그 공식, 그 소위 말하는 오피셜이 뜬 거죠. 이제 그런 느낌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필라델피아가 그랬던 것처럼 사실 제가 필라델피아에 최근에 칭찬을 많이 드리는 거는 다니엘 브리에르 지엠이 확실히 좀 커뮤니케이터로서의 능력이 괜찮아요, 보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좀 워-, 주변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를 하는 그러한 과정에서 좋은 결과가 이제 따라오는, 그게 대표적으로 미추코프도 저는 그런 느낌 중에 하나라고 봤었고, 어, 그런 것들이 있는 편인데, 어, 몬트리올도 사실은 지금 데미도프를 데려오기 위해서 올 시즌 뭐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기울인 상황입니다. 시즌 도중에 이제 켄트 휴즈 지엠이랑 르카발리에 같이 지금 이제 구단 고위 간부들이죠. 이제 이런 사람들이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날아가가지고 에, 그 뭐냐 스카의 고위 관계자들을 만나가지고 뭐 회담을 한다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지난 십이월인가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경기를 뭐 지켜보고 프레스박스에서 경기를 이제 이렇게 예, 지켜보고 이제 그런 것들도 있었는데 뭐 사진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십이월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이제 뭐 가운데 이 스카 감독이죠. 스카 감독이자 이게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음, 그 어, 스카 감독은 사실상 부직책이죠. 이 사람은. <laughs> 사실상 이 로만 로텐베르크 이 아저씨는 이제 이 세 번째, 이 왼쪽에서 세 번째 있는 아저씨입니다. 이 아저씨는 지금 스카 감독이긴 한데 사실상 스카 감독은 어, 메인 직함이 아니에요. 메인 직함은 아닙니다. 메인 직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가스프롬 쪽에 <laughs> 그죠? 어, 가스프롬 쪽에 이제 이런 그 경영진에 들어가 있, 경영진 맞을 거예요 아마. 어, 이제 그렇게 들어가 있고 메인 스폰서 스카에. 그리고 이제 에, 스카의 이 그 뭐냐 구단 관련해서도 거의 이제 그 가장 높은 그 사람 중에 한 명이고, 그리고 러시아 협회 부회장이죠. 지금 이제 회장이, 아, 부회장이죠. 그죠? <laughs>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예, 예, 스카 감독은 이제 부직합니다 라는 걸 일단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제 오른쪽에 예, 그 로텐베르크의 오른쪽에 어, 그죠. 켄트 휴즈 아저씨 보이고 있고, 로텐베르크의 왼쪽에는 르카발리에, 뭐 이렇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몬트리올의 고위 간부라고 할 수 있었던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경기장 갔다라는 겁니다. 이 스카 아레나예요, 여기. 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하키 경기장입니다. 여기 이제 스카 아레나가. 제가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데미도프는 열아홉 살입니다. 예, 열아홉 살이죠. 백팔십사에 팔십칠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피지컬 툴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편이고요. 지난 시, 지난 드래프트에서 전체 오 순위로 몬트리올 지명이 됐었고, 사실 이제 이 선수도 탤런트 레벨로 바라봤을 때는 어, 진짜 이 순위에 시카고가 데려갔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탤런트를 가진, 어떻게 보면 미치코프랑 비슷한 그런 입장이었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사실 미치코프도 칠 순위까지 떨어진 이유는 그 러시아의 좀 그 정세라든가, 그리고 이제 러시아에 이제 지명된 선수들은 우리 마음대로 꺼내오기 힘든 이런 것들이 좀 포함이 돼 있었거든요. 데미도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미도프도 사실은 좀 오 순위까지 떨어졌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인데, 뭐 몬트리올이 뭐 횡재를 했죠. 결국은 뭐 올 시즌 육십오 경기에서 십구 골 삼십오 어시스트 사십구 포인트 올리게 되면서 십 대 시즌 KHL 십 대 시즌 아마 최고 포인트까지도 올렸을 거예요. 어쨌든 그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유연하고 화려한 스틱 핸들링, 진짜 이 선수의 손목 유연함, 그리고 이제 정말 스틱 핸들링에서 나오는 그 경기력이 가장 큰 강점 중에 하나입니다. 뭐 다른 강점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고, 아까 유연한 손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스틱 핸들링 아주 뛰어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파생되는 차생, 창의적인 플레이 이런 부분도 좋아요. 퍽 간수 능력도 기본적으로 좋고, 아, 스틱 핸들링까지 뛰어나기 때문에 뭐 선수 한두 명 베끼는 것도 이제 그런 거 아주 이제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는 선수였었고, KHL 레벨에서는 본인이 퍽을 가지고 있는 과정에서의 그 상황까지도 잘 살리는 이제 이런 그림이 되기 때문에 역시나 이 선수는 스틱 핸들링이 가장 큰 무기에, 예, 정말 이제 모든 강점이 여기서 나온다라고 봐도 사실 그렇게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슈팅이라든가 playmaking 같은 부분도 결코 나쁘지 않고요. 결국 이제 이 선수는 좀 톱라인급에서 scoring winger 같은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토크 같은 데서는 제가 데미도프랑 미치코프를 자주 비교를 했던 말씀을 드리는, 그래서 이제 그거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굳이 이제 뭐 비교를 짧게 뭐 비교를 해보자면은 데미도프 같은 경우에는 진짜 가시적으로 화려한 스틱 핸들링, 그리고 이제 이런 어 좀 눈에 보이는 경기력에서 돋보이는 부분이 많습니다. 근데 미치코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둘 다 비슷한 그런 그 툴을 가지고 있거든요. 스틱 핸들링 같은 부분이 이제 굉장히 유연하고 좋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어떻게 보면은 어 퍽 간수 능력에서 나오는 이제 여러 가지 파생적인 부분에서 좋은 그림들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인데, 둘 다 어떻게 크게 설명하라면은 그런 유형의 선수들인데, 데미도프는 조금 더 가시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화려하고 화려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와 이거, 이거 딱 봐도 그냥 이제 정말 대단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플레이를 많이 하는 편이지만, 미치코프 같은 경우에는 좀 하키를 해보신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하키를 진짜 어, 경험하시 해보신 분들, 그런 사람이라고 하, 그런 분들은 미치코프를 더 높게 평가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얼마 전에도 이제 마크 메시의 아저씨가 미치코프의 플레이를 보고 정말, 어, 칭찬을 끝, 뭐 계속 이제 칭찬, 뭐 진짜 대단하다라는 거. 그 타이밍을 확실하게 이용을 하는 능력 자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미치코프 같은 경우에는 이 타이밍에 패스가 어떻게 나올 수가 있는 거지? 그런 느낌에서의 그 좋은 경기력을 많이 펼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데미도프랑 미치코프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좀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일견 보면은 좀 스코어러고 비슷한 유형의 선수 같지만은 스타일에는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KHL 역대 십구, 십구 세 열아홉 살 시즌 포인트 랭킹을 바라보시면 데미도프 선수가 KHL 역사상 가장 많은 포인트를 뽑았네요. 육십오 경기에서 사십구 포인트. 아, 물론 이제 카프리조프랑 미치코프는 KHL이 또 올 시즌부터 시즌, 정규 시즌 경기를 늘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어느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일육일칠 시즌 카프리조프 선수가 사십구 경기에 사십이 포인트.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경기당 포인트로 따지면 당연히 이제 카프리조프랑 미치코프가 더 좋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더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리고 미치코프는 이제 소치에서 아마 이제 요게 이제 일 군 결과이니까 스카에서 이제 일 군 거랑은 또 좀 다른, 다르다라고 봐야겠죠. 어쨌든 그런 부분이지만 어쨌든 숫자적으로도 이렇게 뭐 넘버원을 찍을 수 있는 거, 이런 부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십구 세 시즌 어시스트 랭킹을 바라보셔도 예, 육십오 경기에서 삼십, 삼십 어시스트 올리게 되면서, 어, 이 위가 올해, 이 위 기록도 올해 작성된 기, 기록이었습니다. 어, 세베르스탈의 일, 인 선수가 육십사 경기에서 이십삼 어시스트를 올렸는데 삼십 어시스트, 일곱 개나 차이가 나죠. 이제 이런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삼 위에는 역시나 미치코프가 올라있네요. 이십이 어시스트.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경기당 십구 세 시즌 경기당 포인트 랭킹을 바라보시면은 육 위입니다. 음, 이제 요렇게 바라보시니까 조금 더 이제 그게 확실히 확 오시죠. 그죠? 경기 수 대비라는 부분이. 야쿠포프 선수가 일이일삼 시즌에 파, 아, 영 점 팔일팔 포인트. 근데 이 뭐 야쿠포프 일이일삼 시즌 그렇게 많이 뛴 시즌이 아니었고요. 음. 직장 폐쇄 시즌 절반, 절반이 폐쇄가 됐기 때문에 그 절반 폐쇄됐던 동안에 왔을 때 요렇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야쿠포프는 이 당시에는 뭐 진짜 NHL 최고의 그 재능 중에 한 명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데미도프가 이제 영 점 칠오사, 어, 포인트. 그리고 이제 공팔공육 시즌 바실리에프 선수가 영 점 칠오 포인트였었는데, 어쨌든 요런 그림이니까 지금 보시면 탑 텐에는 어쨌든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는 이제 그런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또, 또 고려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아, 경기 숫자 대비해가지고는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은 좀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스카가 올해 스타 선수들을, 스카도 사실은 최근에 이제 그 한 두 시즌, 세 시즌 그런 부분에 비교를 했을 때는 좀 젊은 선수들을 많이 썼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옛날에는 정말 스카가 당연히 돈도 많이 쓰는 과정에서 막 스타 선수들을 막 줄줄줄 다 데려오면서 이제 좋은 모습을 보였던 팀이었었잖아요. 물론 이제 그런 게 아예 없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최근에는 좀 젊은 선수들을 좀 중용을 많이 하는 그림도 있었고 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어 작년 스카라고 하면 좀 이야기가 달랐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올해 스카 같은 경우에는 당장 올해 이제 뭐 그리고렌코, 그죠? 플로, 플로트니코프, 그리고 이제 NHL 그 이랑 계약 끝나고 난 다음에 쿠즈네초프 이런 선수들이 스카 막 영입을 하면서 올해는 스타 선수들을 굉장히 많이 영입을 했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시즌 초중반이라든가 이런 과정에서는 좀 역할 관련해가지고 문제가 있었죠. 실제로 이제 데미도프 선수가 정규 시즌이랑 플레이오프 time on ice를 비교를 해보면은 십삼 분 사십오 초 평균이었고 플레이오프는 십칠 분, 그죠? 플레이오프 같은 경우는 득점 라인으로 주로 썼었습니다. 근데 이제 정규 시즌 같은 경우에는 막 사 라인에 이제 기용이 됐었던 시즌도 있, 그런 이제 경기들도 꽤 많았었고, 그 과정에서 뭐 진짜 예, 막 삼 분, 오 분 뭐 이렇게밖에 못 뛰고 십 분도 못 뛰는 그런 경기들이 꽤 많았었어요. 근데 이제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이제 역할적으로 이제 팀에 이제 기용될 만한 선수들, 지금 당장 어떻게 보면은 이제 힘을 쓸 수 있는 선수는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그 전성기, 그리고 이제 이런 좋은 기량을 가진 스타 선수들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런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 이제 데미도프를 어, 당장 이제 스카가 많은 역할을 주지는 않았었었죠. 이제 그런 걸 좀 이제 고려를 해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어쨌든 데미도프 선수가 정규 시즌에 이제 뭐 십구 골 삼십 어시스트, 아까 이제 사십구 포인트 보셨는데 플레이오프는 삼 골 이 어시스트, 그죠? 뭐 아까 이제 파워플레이도 일 라인에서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일, 이 라인에서 scoring 라인에서 주로 나오게 됐었는데 바르다코프, 바르다코프, 쿠즈네초프, 그 다음에 데미도프 이렇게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이제 이렇게 딱 득점 라인 롤을 주니까 여, 여섯 경기에서 삼 골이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실속 있는 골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실속 있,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그렇게 실속 있는 골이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어쨌든 득점 롤을 주니까 거의 경기당 일 포인트 같은데 다섯, 오, 유, 여섯 경기에서 오 포인트나 뽑아내는 그런 모습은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몬트리올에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몬트리올 어린 자원들 중에서, 그러니까 엔에이치엘에 가까워진 자원들이라든가 좀 어린 자원들 중에서 공격수 중에서, 정확히 말씀드리면 공격수 중에서입니다. 수비수는 또 이제 좀 다른 영역이니까 공격 전반에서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자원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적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데미도프의 최, 그 케이에이치엘에서의 경기력을 좀 상기를 해보면은 일단 화려한 스틱 핸들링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의 뭐 돌파 능력, 그리고 어, 골을 넣을 수 있는 능력, 예, 또 이제 그 playmaking, 아, 본인이 이제 퍽을 가지고 이제 휘젓는 과정에서의 빈틈을 공략할 수 있는 playmaking 능력이라든가 이런 과정들에서 이제 좀 전방위적으로 공격적으로는 좀 크게 이제 기여를 할 수 있는 자원이거든요, 데미도프가. 근데 지금 몬트리올 젊은 선수들 중에서는 정말 이 정도까지 토탈 패키지 유형의 공격 선수가 사실상 없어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실제로 이제 이 몬트리올 어린 사, 어린 자원들, 지금 이제 엔에이, 지금 NHL 뭐 경험을 한 선수들도 있고 엔에이치엘이랑 상당히 가까워진 이런 선수들 뭐 보시면은 헤이지, 백, 카파넨, 코이브, 헤이네만, 페럴, 루아, 에릭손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이런 선수들이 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보면 헤이지랑 백, 카파넨 같은 선수들은 이제 굉장히 예, 그 탄탄한 two-way 센터로서 성, 성장할 수 있는 자원이고, 그리고 이제 아토스 코이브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경기 리딩, 그죠? 공수 양면에서 경기 리딩이 좋아서 이제 영리하게 움직이는 선수고, 헤이네만, 헤이네만 같은 경우에는 슈, 슈터로서의 가능성, 그리고 페럴 같은 경우에는 플레이메이커로서의 가능성, 그리고 루아나 에릭손 같은 선수들은 피지컬, 활동량 이런 느낌의 이제 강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선수들이 결국은 좀 토탈 패키지, 정말 이제 공격에서도 정말 공격 뭐 슈팅, passing, stick handling 뭐 이런 정말 파괴적인 느낌에서의 공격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선수가 지금 몬트리올 팜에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데미도프의 가치가 조금 더 높게 평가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물론 이제 수비적이라든가 그런 부분은 이제 당연히 뭐 그렇게 큰 강점은 없지만 뭐 어쨌든 일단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몬트리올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할 수 있을 자원이 있었습니다. 그 선수는 이제 필리프 메사르 선수가 있었는데, 근데 이 선수가 에이에이치엘 라발에서 올해 별로 이제 영향이 그렇게 크게 없단 말이에요. 지금 올 시즌 이제 이 주니어 졸업하고 이 프로 첫 시즌 이제 라발에서 보냈는데 서른일곱 경기에서 삼 골 십일 어시스트밖에 올리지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사실 이런 느낌의 지금 요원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물 일 라인은 걱정이 없습니다. 몬트리올 일 라인은 걱정이 없잖아요. 슬랍코스키 그리고 스즈키, 코필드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기 때문에 일 라인은 걱정이 없는데, 사실 미들 식스는 아, 조금은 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막 앤더슨, 드보렉, 갤러거, 그리고 라인에 뉴후, 카파넨 이런 선수들이 지금 이제 이, 삼 라인에 나오고 있는데, 아, 이거는 사실은 조금 더 경쟁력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이제 몬트리올이 앞으로 이제 한 단계 더 높은 팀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서 당연히 업그레이드는 필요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왜냐면 이제 앤더슨이랑 갤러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 그 연봉의 가치보다는 좀 낮은 활약을 펼치고 있고, 뭐 드보렉도 한계가 있는데다가 뭐 커비다크 같은 선수는 계속 이제 부상이라든가 기대치 여전히 못 미치고 있고, 뉴훅도 좀 한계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뉴훅도 이제 좀 삼 라인 센터 같은 느낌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은 결국 어쨌든 이, 삼 라인에 조금 더 파괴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 과정에서 데미도프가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득점 라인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면 뭐 슬랍코스키를 뭐 내려서 활용을 해본다라든가 그런 것도 좀 충분히 생각을 해볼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 라인에는 스즈키, 코필드, 이 라인에 이제 뭐 라이네랑 뉴훅이랑 뭐 이제 또 이제 추가적으로 뭐 갤러거라든가 이런 느낌 들어가고, 삼 라인에 슬랍코스키랑 누구냐? 데미도프랑 또 센터 뭐 그런 느낌으로 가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미들 식스에 이제 조금 더 이제 이 힘을 뭐 당장 올해뿐만 아니라 뭐 올해부터 쓸지도 안 쓸지도 일단 그건 지켜봐야 되는데 그 부분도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생각해야 되는 변수는 역시나 엔트리 레벨 계약 첫 시즌을 소비할 건가 말 건가 이제 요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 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제가 봤을 땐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은데, 물론 이제 올해 몬트리올이 멀리 못 갈 가능성도 있죠. 그러니까 일 라운드에 이제 좀 탈락을 할 가능성도 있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별 문제가 안 되겠죠. 예를 들면 이제 일 경기부터 뛰어도 만약에 일 경, 일 라운드에서 최대로 이제 보면은 뭐 일곱 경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일단 어쨌든 entry level slide라는 개념을 좀 이제 좀 탑, 이 가, 어, 알고 들어가시면 좋습니다. 요거를 이해를 할 때는. 어, 십팔 세, 십구 세 선수 같은 경우에 에, 엔트리 레벨 계약은 열 경기를 뛰지 않는 한 다음 연도로 밀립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아, 그냥 이제 이 데미도프의 예시로 적용을 해보시면은요, 데미도프가 올 시즌부터 어쨌든 계약이 시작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데미도프가 만약에 올해 열 경기 이상을 뛴다라고 하면은 이십사, 이십오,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 이십칠 이렇게 세 시즌 엔트리 레벨 계약 들어가는 거고요. 아까 삼 년 계약으로 말씀드렸으니까. 그리고 이제, 에, 만약에 이제 올 시즌 열 경기 미만으로 뛴다라고 하면은요, 어, 내년부터 계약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 이십칠, 이십칠, 이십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계약이 밀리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entry level 계약, entry level 이, ELC slide라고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플레이오프 경기 역시 열 경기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어, 데미도프를 오자마자 이제 기용을 하기 시작을 해가지고 만약에 칠 차전까지 간다라고 하면은 딱 열 경기 이상 채워지는 시나리오가 나오거든요. 실제로 이제 몬트리올 지금 잔여 경기 수가 네 경기가 남았고, 그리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일곱 경기를 만약에 이제 뭐 최대 이제 만약에 정말 최악의 상황에서 일 라운드 탈락한다라고 해도 일, 일곱 경기를 뛸 수가 있잖아요. 가능성으로 따져봤을 때는. 그러면은 올해 엔트리 레벨 계약을 써야 되니 마야, 말아야 되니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물론 이제 이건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장 이제 넘어온다라고 해서 당장 경기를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뭐 작업들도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연습을 해봤을 때 그런 이제 결과값이라든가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하면은 뭐 정규 시즌에도 안 나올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 한 경기라든가 그런 느낌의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보는데, 어쨌든 만약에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 이상 간다라고 하면은 플레이오프부터 기용을 해도 플레이오프에서 열 경기가 채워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제 올 시즌 플레이오프 화력이 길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좀 큰 의미 없이 엔트리 레벨 계약 첫 해를 소비할 가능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엔트리 레벨 계약이라는 게 사실은 만약에 이 선수가 정말 이제 삼 년 내에 대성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가성, 엄청나게 말도 안 되게 가성비가 좋게 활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만약에 올해 이제 좀 의미 없이 막판에 좀 쓰게 돼서 이제 첫 해를 날려버리게 되면은 이 년차, 삼 년차, 뭐 만약에 이제 이천이십칠 이십팔 시즌에 이 선수가 정말 엔에이치엘에서 확실한 포스로 발돋움을 했을 때는 큰 돈을 주고 재계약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 그림에서 어떻게 보면 요건이 좀 결정을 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가능성의 측면을 바라봤을 때는 적합한 라인을 발견을 하지 못했을 때, 그러니까 뭐 이제 뭐 데려온 다음에 연습도 이런저런 하고 뭐 라인 테스트 막 많이 해볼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사실은 케미스트리 좋은 라인을 발견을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적합한 라인을 발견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그냥 이제 올 시즌은 애지간하면은 그 그냥 정규 시즌 출전시키지 않고 정말 플레이오프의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계속 이제 뭐 라인 조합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조금씩 테스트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과정에서 예를 들면 이제 플레이오프 어 막 진짜 이 탈락하는 그런, 예를 들면 뭐 한 시리즈가 좀 기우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든가, 뭐 이제 삼, 이 사 차전까지 끝났는데 일 대 삼으로 좀 뒤지고 있다라든가, 그런 느낌에서의 좀 비장의 카드 같은 느낌으로는 활용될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적합한 라인도 좀 잘 나오지 않고, 그리고 이제 좀 플레이오프에서의, 근데 뭐 만약에 그냥 이제 라인 케미스트리 좋은 라인 그냥 발견했다라고 하면은 또 이야기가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일단 올해 어 저는 어, 올해 몬트리올 유니폼을 입고 데미도프의 모습을 못 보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뭐 한 여유는 있으니까, 열 경기 지금 한 경기도 안 뛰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플레이오프 때 뭐 기용을 할지 그런 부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급선무는 가장 좋은 라인 조합을 찾는다라는 거. 근데 지금 미들 식스 상황을 생각을 하면은 어 정말 좋은 라인이 하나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안 들거든요. 데미도프가 지금 당장 들어온다라고 한들 그런 그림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요 부분에 대한 변동성 여부 같은 부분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이제 좋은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역시나 좀 빨리 데려왔다. 그죠? 어, 좀 왜냐면 이제 데미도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스카가 계속 뭔가 활용을 하려고 하는, 뭐 올 시즌 끝나고 난 다음에도 탈락한 다음에도 막 이제 엠에이치엘 보낼 거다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계약 파기 그냥 하고 그냥 바로 내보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선 또 높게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 적어도 내년 시즌에는 확실하게 이제 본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 에, 한번 내년에 좀 즐거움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데미도프 내용은 일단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